리틀 우율가족의 율비입니다. 오늘은 어, 캠핑장에 또 놀러 왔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수영장도 있는데 지금 타지는, 하지는 않았고 황통열차를 타려고 하는데 어, 지금 비 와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 가, 갈라. 오빠. 네, 여기는 포토존이고요. 이제 매점을 가보려고 하는데요. 네, 가볼게요.
봤어?
네, 여기는 이제 매점이고요. 여기서 오늘 아, 오늘 아닌데 내일랑 하나? 일단은 여기 들어가.
사람이 있네.
하나.
아, 참.
빠이빠이 해줘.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빠이빠이.